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보는 리베라스X입니다. 오늘은 특별하게 거창한 영상을 준비한 건 아니고 2020년의 마지막이라는 의미에서 짧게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우선 2020년 여러분들 수고 너무 많으셨고요. 진짜 하루빨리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. 올해도 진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모든 일들이 잘 진행되지 않아서 진짜 여러분들이 많이 고생을 하셨을 건데, 저도 진짜 이번 2020년 브릭컨벤션이 열리지 못한 것에 대해서 좀 많이 아쉽긴 합니다. 하지만 국가의 지침이니까 어쩔 수가 없죠. 진짜 저는 내년 2021년 브릭컨벤션을 기약하면서 조금 더 기다릴 예정입니다. 그리고 올해 유튜브에서 여러가지 다양한 모습 보여드리지 못한 점은 정말 죄송합니다. 내년에는 조금 더 다양한 컨텐츠로 좀 더 자신감 있고 재미있는 유튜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올해 너무 수고 많으셨고, 내년에는 여러분들 모두가 별탈 없이 무사히 진짜 모든 일들이 잘 진행되는 멋진 해가 되길 기원하며 저는 다음 2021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여러분들 내일 맛있는 거 많이 사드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